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또 오랜만에 시궁창에서 피어나는 꽃 시간인데요. 음, 아주 유쾌하고 에너지 넘치고 파이팅하는 그런 흑인 시어머니 한 분 데리고 왔어요. 음, 봅시다. 제목, 시짜 그게 뭐야? 먹는 거야? 우리 흑인 시어머니 이야기. 원제, 내가 겪은 흑인 시어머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저번에 내가 겪은 외국인 시어머니라는 글에 댓글을 달았던 사람인데요. 거기서 썰? 이야기? 그걸 따로 올려달라고 하셔서 말이죠. 사실 저요, 인생 살면서 베풀된 거 그때가 처음이라 가슴이 막 두근두근 했습니다. 물론 지금 다른 곳도 다 그렇겠지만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은 코로나 때문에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맨날 집에 처박혀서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살았는데 그런 저에게 베풀된 거 이것도 특별한 경험이었답니다. 너무 좋아요. 여하튼 이야기 시작할게요. 그러니까 저는 외국 사람과 결혼을 했는데요. 저희 시댁은 너무나 다양한 인종과 종교가 있습니다. 일단 시어머니는 제목대로 흑인이시고요. 코트디부아르? 거기에 뿌리를 두고 계시는 분이라 불어와 영어를 되게 잘하세요. 어, 이 나라 드록바 나라죠. 그 유명한 축구선수. 그리고 국민들을 사용하는 언어가 기본이 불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댁 식구는 피부 색깔별로 각각 별명이 있는데 일단 시어머니는 블랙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시아버지는 캐나다 출신의 백인인데요. 영어 악센트에 별 특징이 없고 그냥 성격이 천사세요. 골든 리트리버 같은 성격이고 엄청 해맑은 분이죠. 별명은 핑키입니다. 이거 어머님이 지어주신 거고요. 당신 코와 볼이 분홍색이라 그래요. 끝으로 저희 남편은 피부톤이 브루노마스 정도인데요. 별명이 초콜릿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말을 안 들으면 어머님이 건방진 초콜릿 이렇게 부르세요. 근데 여기 백인 흑인 혼혈이 많지 않아 그런지 사실 저도 처음엔 남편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많이 어려웠지만 역시 사람에게 피부는 전혀 중요하지가 않더군요. 아, 참고로 저는 별명이 옐리입니다. 노랗다고. 이렇듯 우리 네 명 모두 피부색이 다 다르지만 서로를 존중하기 때문에 뭐 자격지심이나 민감함 이런 거 단 일도 없어요. 단언코 말씀드립니다. 없어요. 여하튼 저희 시어머니가 진짜 진짜 특별한 사람인데 평소엔 친구 같고 화가 나면 래퍼가 되고 또 술에 취하면 개그맨이 돼요. 시집살이 일도 없고요. 또 겨울 되면 김장도 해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예전에 첫 김장 때 당신이 김치 담그는 법을 배워왔다며 옐리, 너 이거 땅에 묻어가지고 조금씩 꺼내 먹지? 나도 다 알아. 근데 걱정하지 마. 내가 땅도 다 파줄게. 알았지? 딱 이러시는데 아니 도대체 이런 걸 어디서 배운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고춧가루를 못 구해서 페페론치노를 넣었는데 평소 워낙 장난기가 많은 분이라 저 이때요 몰래카메라 하는 줄 알았습니다. 여하튼 그 김치는 너무 매워가지고 감히 먹지도 못했죠. 또 가끔 일부러 저를 놀리고 또 제가 당황을 하면 막 깔깔거리고 박수를 치면서 그 흑인 특유의 톤으로 숨도 못 쉬며 웃는데요. 이런 거 보면 그냥 저를 며느리가 아니라 당신 친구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의사 표현하는 게 되게 자유롭죠. 그리고 당신이 조금 심심하다 싶을 땐 빵 먹으러 오라며 전화로 마마네 great cake house come on baby 막 이러면서 거의 십 분 동안 랩을 하시는데 귀찮아서 저 안 가요 이러면 딱 삼십 분 뒤에 저희 집 문을 딱딱딱 두드립니다. 근데요 이때 정말 놀라운 건 저희 시댁이 한 시간 거리에 있거든요. 근데 항상 이렇게 삼십 분 만에 와요. 너무 미스테리입니다. 혹시 제가 귀찮아서 안 갈 거라는 걸 미리 알고 저희 집으로 오면서 전화를 하시는 걸까요? 음, 일단 어머님은 아니라고 하는데 말이죠. 그리고 저희 집에 오시면 뭐 하냐고요? 음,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슉 들어와가지고 낮잠만 주무시고 갈 때도 있고 또 한국 드라마 보면서 통역을 해달라고 할 때도 있고 사실 뭐 별로 하는 게 거의 없죠. 아, 맞다. 평소 지드래곤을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방탄보다 더 좋아해요. 지드래곤이 보일 때마다 항상 저한테 Fucking hot little boy! 내가 언젠가 kidnap 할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납치를 할 거다 이건데 <laughs> 이때 어머님 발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귀가 따가워요. 뭐랄까 배로 말을 하는 느낌이랄까 이거 정말 신기해요. 또 저희 남편 근무지가 좀 멀어서 해가 져야만 집에 들어오는데 가끔 이렇게 어머님 덕분에 시간 잘 가니까 이건 너무 좋습니다. 또 하루는 저희 친구들 세 명이 놀러를 왔었고요. 또 저랑 소통을 하면서 니가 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때 곁에 있던 어머님이 버럭하시는 바람에 애들 전부 다 쭈구리 되고 식은땀 뻘뻘 흘렸죠. 니가 라는 말이 그 이제 흑인을 비하할 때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 깜둥이 이런 뜻이죠. 근데 이거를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쓰죠. 니가 그랬잖아. 어? 니가 먹으라며. 니가 안 줬잖아. 참 신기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No, no, no. I mean no. Black nigga. I mean you Korean. You nigga is the same. I'm sorry. I'm good. 막 이렇듯 막 어쩔 줄 몰라 안절부절 하는데 이걸 보고 있으면 평소 시어머니가 왜 저를 그렇게 놀리는지 알 것 같아요. 반응이 진짜 너무 재밌어. 사실 어머님 당신도 니가라는 말이 한국에도 있다는 거 다 알아요. 근데 재미가 있으니까 저렇게 하시는 거죠. 또 하루는 어머님이 맛있는 거 해주신다 하셔가지고 친구들하고 다 같이 시댁으로 놀러를 갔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시댁엔 쇼파가 없습니다. 원래는 있었는데 그 집에서 노견 강아지를 키우거든요. 근데 걔 관절이 안 좋다고 다 치워버리신 거죠. 그래서 저를 포함해 애들이 다 거실 바닥에 아주 자연스럽게 한국식으로 무릎 꿇어 앉아 있는데 그걸 본 어머님이 식탁 의자를 가져와가지고 앞에다 딱 놓고 앉으시더니 저희를 내려다보며 재판장이 된 것 같다고 너무 좋아하시는 바람에 저희 모두 다리에 쥐가 날 때까지 계속 그러게 있었죠. 하, 저, 저에겐 너무나 훌륭하고 좋은 시어머니지만 친구들한테 살짝 창피스러운 you know what I'm saying? 이랄까요? 여하튼 그래요. 그리고 저희 남편 평소 너무 순하고 여자 말을 잘 듣는데요. 이거 왜 그런, 왜 그런 거냐면 바로 저희 어머님의 교육 때문에 그런 건데 어릴 때 진짜 단 한 번도 때리지 않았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한테 혼나는 걸 진짜 무서워합니다. 근데 이건 저도 납득이 되는 게요. 어머님 한번 화나잖아요? 그럼 막 몸을 흔들면서 랩을 하듯 제스처하고 눈 흰자위가 점점 커지거든요. 이거 진짜 무서워요. 또 욕은 안 하시는데 뭔가 위축이 됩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상대 기가 너무 세가지고 눌리는 거죠. 그래서 언젠가 한 번은 제가 인종차별 당하는 거 그걸 옆에서 보셨는데 한 세 번 됩니다. 이때 저한테 오셔가지고 손으로 상대를 가리키며 또 상대가 들릴 정도의 큰 목소리로 헤이 옐리! 혹시 아는 강아지야? 딱 이러고는 이때 제 대답도 듣기 전에 상대에게 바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당신 특유의 그리고 아주 강렬한 흑인 발성으로 야! 너 평소 사료 뭐 먹냐? 비만 강아지 같은데 꽁꽁 제품은 무조건 피해라. 그 회사는 기름이 많아. 아마 고양이도 안 먹을 거다. 등등. 눈 흰자위를 크게 보이며 사람 혼을 빼고 지치게 만드는 뚱딴지 화법을 시전하는데 이러다 보면 결국 상대는 기겁을 하고 도망을 갔습니다. 음, 어머님이랑 같이 있으면 늘 재미있는데 이게요 막상 쓰려고 하니까 몇 개 안 떠오르네요. 또 떠오르는 거 있으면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추가. 어머님이 한국 드라마를 진짜 엄청나게 좋아하세요. 그리고 지금은 넷플릭스로 달의 연인 정주행 중인데 왕자 중에 누가 제일 핫하냐라고 물어봤더니 대답을 안 하시네요. 다 보고 나서 말하자! 이러면서 말이죠. 그리고 아이유가 메이크업을 안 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아니다, 저거 화장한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면 깜짝 놀라죠. 또 오에스티를 따라 부르는데 역시나 흑인 소울이 넘칩니다. 그 누구야? 예전에 그렉씨가 보고 싶다 부르는 느낌이에요. 가사 다 틀리고 중간중간 영어로 막 지어내기도 하는데 일단 노래 자체를 워낙에 잘하시는 데다가 너무 당당해서 때로는 저조차도 헷갈립니다. 저게 맞나 하고.
그리고 Mama Great Cake House, 시댁을 이루는 표현인데요. 이거 저희 남편이 지은 별명인데 사실 저희 어머님이 요리를 진짜 못하세요. 그런데 케이크만큼은 수준급이라 이렇게 지은 거고요. 진짜 뭐 잘하긴 잘하세요. 레시피도 안 보고 밀가루랑 계란 대충 때려 넣는데 희한하게 맛이 좋죠. 자칭 블랙 매직이라고 합니다. 대신 다른 요리를 너무 못하시는 바람에 어머님 오늘 뭐 드셨어요? 라고 물으면 열에 일곱 번은 피자! 이럽니다. 그래서 가끔 제가 짜장면을 만들어 드릴 때가 있는데요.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엄청 좋아하세요. 이때 단무지는 절대 안 먹습니다. 불쌍한 무한테 색소 테러한 거라고 안 먹어요. 대신에 김치를 드셔야 하는데 여기서 참 신기한 거는 짜장면이나 혹은 한식 같은 걸 제가 해드리면 꼭 김치를 찾고 또 가끔씩 현지 식당 음식이 너무 오일리하면 너무 느끼하면 아우 이제 김치가 나설 차례야 라며 또 찾으시죠. 거기에 어머님은 흑인 특유의 강약 조절 말투가 있는데 가끔은 그게 너무 심해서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제가 모를 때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워낙에 표정이 풍부하니까 아 이건 내가 잘했구나, 아 이건 뭔가 잘못된 상황이구나 하는 걸 제가 알아채죠. 그런데요, 이때 흰자위가 많이 보이면 많이 보일수록 절대 좋은 일은 아닙니다. 또 저희 시어머니가 아직 많이 젊으세요. 오십 대 중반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맨날 나 죽을 날 아직 멀었으니까 아기 천천히 낳아라 이러시고 또 우리 손주는 분명 화이트 초콜릿이 나올 거야 이러면서 당신 혼자 숨도 못 쉬며 깔깔대고 웃죠. 끝으로 저 결혼하기 전에 처음으로 시댁에 방문했던 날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막 벌벌벌 떨었는데 이때 저희 어머님 아들 여친인 제가 아시아인인지 또 어떻게 생겼는지 등등등 진짜 아무것도 안 보시고 그냥 딱 마주치자마자 바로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울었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도 모르겠어요. 여하튼 요즘 어머님 못 봐서 너무 아쉬운데 이 동네 분위기가 워낙에 안 좋아 눈치가 보여서 외출을 잘 못해요. 어머님이 놀러 오시겠다는 거 제가 한 이십 번은 막았더니 너 진짜 내 눈에서 블랙 사파이어가 흐르는 거 그걸 꼭 봐야겠냐? 라며 조르시는데 이거 어쩔 거야. 하, 떡이 들어간 빙수가 먹고 싶어요. 코로나 끝나면 한국에도 가고 어머님도 보고 싶네요. 여러분도 건강하세요. 꼭이요. 댓글 일 번. 저도 예전에 미국 여행 가서 알게 된 흑인 여자친구가 하나 있었는데요. 완전 제 보디가드였죠. 그때 제가 당시 키가 백육십오에 몸무게 육십이 킬로그램 나가고 운동선수 출신이라 나름 몸이 탄탄했거든요. 그런데도 그 친구 눈에는 제가 그냥 작은 꼬마로 보였나 봅니다. 하긴 걔 키가 한 백칠십오에 몸무게가 칠십 넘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르는 남자가 저한테 말만 걸어도 흰자위를 번뜩이면서 자기한테 말하라고 달려들더라고.
사실 여행 다니면서 썸을 좀 타보나 했었는데 얘 때문에 로맨스 완전 차단되고 다 박살났죠. 대신에 여행 자체는 진짜 재밌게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걔 기분이 조금만 좋아도 막 리듬을 타면서 춤추고 그랬는데 지금 잘 지내나? 어? 잘 지내고 있어? 되게 궁금하네요. 이 번 Fucking hot little boy kidnap 미친 끌끌끌끌. 삼 번 시트콤 보는 것 같네요. 사실 저도 예전에 백인 남친이랑 사귄 적이 있었는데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꼭 Korean daughter 이러면서 저를 딸처럼 맨날 안아주고 정말 좋은 분이셨어요. 또 가끔 당신 아들인 남친이랑 제가 싸우면 많이 슬퍼? 그럼 나한테 풀어! 이러면서 같이 욕하고 결국에 제가 한국으로 오게 되면서 모든 게 다 스톱이 됐지만 그래도 가끔씩 생각이 나요. 사 번 아 진짜 흑인 특유의 리듬 말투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진짜 매력 오죠. 터져. 하! 김치가 나설 차례라니. 달달달달달. 오 번 이 집안 식구들 유튜브 하면 정말 재밌겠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요. 그 흑인 특유의 흑인 있잖아. 어. 근데 여러분들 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뭐 흑인이라고 해서 다 이렇게 어, 재밌고 그런 거 아닙니다. 시자는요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그 국가나 어떤 문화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고 그냥 사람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시자는. 그래서 러시아에 그런 말 있잖아요. 시어머니는 사탕으로 만들어도 쓰다. 아무튼 그래요. 음, 감사합니다.